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어제 오 퍼센트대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고요. 그 하락은 자, 코스닥 지수 육백 선을 위협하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내용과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칠백 선을 깼기 때문에 육백 선도 내려오리란, 아, 내려오지 말란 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창스틸, 자, 지금 하락, 깊은 하락이 나올 때 아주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이 기회다. 이런, 아, 신용 매수자들이 창고라면서 반대 매매가 쏟아지면서, 아, 실망 매물 내지는 실망 매도가 나올 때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계시다면, 자, 나 지금 이십, 오십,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으로 가고 있는데 라고 한다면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한 번 더 넣을 타이밍이고요. 자, 코스닥 지수가 육백을 깼을 때 다 털어넣을 수 있는, 백 퍼센트 다 털어넣고 이제는 시간 투자해서 기다린다 라고 할 수 있는 기회가 다음 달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자, 요번 달, 다음 달이 기회다. 저점 매수, 바닥 매수의 기회다. 실망 매물을, 아, 줍줍이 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양폴리는 계속해서 무매도, 아, 매수 전략, 모아가는 전략 유지하시면 되고요. 성우테크는 사천 원이 깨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깨지지 말란 법은 없다라는 말씀드렸고, 이십오 퍼센트씩 네 번 가격대별로 대응하는 방법 말씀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오뚜기는 자, 백 퍼센트 때려받고 매달 매달 적립한다. 매수의 기회다라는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에서 자, 여기 깨질 때부터 사십오만 원까지 매수를 부지런히 해놓은 사람은 지금 이제 수익권으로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위아, 현대차. 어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불이 났고요. 그 관련해서 어, 전기차 충전하다가 아, 불이 번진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보도에 잠깐 왔다 갔었는데, 그 악재 때문인지 아니면 뭐 글로벌 아, 금리 인상의 악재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동차가 어제 전기차가 별로 좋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자, 삼십일 선 깨지면서 자, 이백이십일 선도 깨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깨져, 지금 깨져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 부지런히 모아가시고요. 전기차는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아, 계속 모아가면 딱 좋을 종목이다. 현대차, 자, 이십만 원 언더에서 무지막지 모아놨다가 삼십만 원 이상에서 팔겠다라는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놓고 접근하기에 너무나 좋다. 이런 말씀 드려보고요. 엔켐은 자, 조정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변동성은 좀 심한 편입니다. 하지만 지금 정도라면 딱 아, 접근해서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기에 좋은 위치로 보이고요. 아, 바를 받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 있는 전해질 관련 섹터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종목들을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 달, 다음 달 하락이 나올 때 자, 현금을 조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 저점을 잘 잡아서 기회를 꼭 만드시고 아, 비중을 확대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고요. 제 스타일을 이해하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대처하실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자, 정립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계속 추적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